자, 해외 선물 나스닥을 한번 매매해 볼까요? 자, 보면 이제 직전 고점에서 매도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 근거는 지금 수급이 매도죠. 그래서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그래서 직전 고점에서 매도를 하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직전 고점에서 자, 매도를 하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요. 예, 자, 순식간에 자, 축 치고 오르면서 어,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어, 어, 지금 지수 발표가, 지수, 중요 지수 발표가 있는 것 같네요. 어, 갑자기 이렇게 시장이 흔들리니까, 아, 이 에이치티에스가 지금 못 따라가고 있어요. 어, 자, 에이치티에스가 지금 못 따라가고 있는데, 자, 우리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매도로 진입을 했고, 어, 그 타이밍이 또 이렇게 지표 발표가 있는 시간대네요. 아홉 시 삼십 분. 어, 뭐 지표를 발표하든 말든 어쨌든 간에 하여튼, 어, 수급은, 수급만 보고 매도를 하면 되죠. 어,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자, 우리가 매도로 진입을 했고요. 아, 그것이, 에, 지금 지표 시간, 지표 발표랑 지금 맞물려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갑자기 지금 변동성이, 어, 아, 크게 생기고 있죠. 자, 우리는 이제 요 직전 저점에서 지금 익청하려고 받쳐놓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변동성이 심할 때는요, 그 가격에다가 미리 미리, 어, 미리 미리 받쳐놓고, 어, 받쳐놔야 됩니다. 예, 지금 보면은 호-, 이 호가창이 못 따라가죠. 어, 호가창이. 그리고 나스닥은 움직이면은 네 틱씩 움직이기 때문에요. 이, 이 호가창이 작아요. 작아. 이것도 아주, 어, 많이, 호가창이 많이 나오도록 해놨는데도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고, 어, 이게 해외 선물은 이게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요. 지금 호가창이 못 따라가고 있는데, 어, 어쨌거나 우리는 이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지금 매도로 지금 진입을 해 놓은 상태고, 지금 수익이 쭉쭉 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지금 직전 저점에서 익청하려고, 어, 받쳐놓고 있습니다. 예. 자, 예, 쭉, 쭉 빠져주네요. 아, 자, 쭉 빠져줍니까? 그렇죠? 자, 쭉 빠져줄 때, 자, 물론 이제 지수 변동 시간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면은 이렇게 짧은 시간에 변동성이 좋기 때문에, 아, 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또 그런 것도 있지만서도 또, 또 이렇게 움직일 때는 또 이렇게 많이 심하게 움직인다는 것, 특히 지수 변동 시간에, 자, 자, 지수 변동 시간인데, 어, 우리는 저점에다가 지금 받쳐놓고 있어요. 자, 저점에다가요.
어, 예, 백만 원 넘어가죠. 예, 어, 순간적이죠. 자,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저점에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백삼십육만 사천 원. 자, 이렇게 익청을 합니다. 너무 막, 어, 빨리빨리 움직이니까, 이, 이 차, 어, 이 에이치티에스가 못 따라가네요. 어, 지금 보면은 이제 우리가 요, 요 위가, 요 위가 요렇게 지금 매도존이죠. 예, 요렇게 라인선을 그으면은, 예, 요렇게 매도존. 자, 요렇게 이제 매도존일 때 요 수급이 요렇게 매도죠. 매도. 그리고 항상 수급 매도의 매도존. 아, 여기서 진입하면은, 아, 이렇게 큰 수익을 갖다가, 어, 낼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서 진입해 가지고 요 저점까지, 바로 이 저점까지 요렇게 수익을 갖다 냈는데, 정말로 뭐 시간은 얼마 안 걸리죠. 어, 이렇게 해외 선물은 참 이렇게 잘 진입하면은, 어, 이렇게 아주 큰 수익을 갖다가 잠깐 잠깐 빠른 시간에 그 낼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도 있지만서도, 어, 그 대신에 또 이렇게 진입 타이밍이 이렇게 수급 매도의 매도존, 어, 이런 타이밍을 기다려야 됩니다. 어, 기다려야 기다려서 그, 그렇게 해당이 될 때 이렇게 진입을 하면은 이렇게, 어, 해외 선물의 그, 그 본성대로 우리가 이렇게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